나 임신했어.
뭐?
정말 언니한테는 비밀이야. 가뜩이나 지금 예민한데. 나 어떡해? 언니, 괜찮아?
무슨 얘기? 어? 네가 임신한 그 얘기 누구 애냐고 물었잖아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. 당연히 바이런의 아이지.
근데 그걸 왜 지금 말해? 갑자기 알게 된 것도 아닐 텐데.
왜 그래?
그렇잖아. 뭔가 숨기고 있는 사람처럼!
클레어 미안. 메리가 몸이 안 좋아서 예민하네.
아니, 언니가 이렇게 됐는데 내가 어떻게 말해? 언젠가는 말하려고 했어.
함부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기웃대면서 웃음을 흘리는데 내가 의심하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니야?
언니가 뭔데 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야? 너도 똑같잖아.
클레어.
이제 와서 갑자기 조신한 부인 행세하는 거야?
뭐?
언니야말로 다른 사람 인생을 훔친 거잖아. 그래서 날 의심하는 거지. 언니가 이제 그래서 돌려받을까 봐!
두 사람 다 그만해!
나와 아주 가까운 곳에서 내 글을 훔치고 있었네. 내가 취한 걸 틈타서 말이야. 근데 죽지 못하는 인간의 이야기는 이런 게 아닌데 말이지. 넌 처음부터 모든 게 다 계획적이었지. 내가 가진 걸 갖고 싶어 했잖아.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고 내 옆에 있는 너의 이유. 좋아! 네 소설의 원천이 되어주지. 제발 부탁입니다 하고 애원해봐. 네? 당신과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. 더 말해!
어서 말해! 누구 애냐고!
사랑이 너에게만 허락된 것은 아니야. 내가 가진 걸 다 싸구려라 취급하지 마. 너 대신 나도 가질 수 있어. 그러니 넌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.
우리가 언제까지 네 눈치만 봐야 돼.
당신이 언제 내 눈치를 봤어. 당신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. 내 옆에 누가 있어? 나 당신만 기다려 알아? 이 춥고 깜깜한 방에서 당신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.
우리도 널 기다려.
내가 아니라 내 글만 기다린 거겠지.
그게 뭐가 달라? 당신 그리고 당신이고 나인데 너만 피해자라 생각하지 마. 널 얻는 대신 난 다 잃었어. 내 유산도 내 명성도 내 자유도 변해가는 우리 관계까지 다 포기했어. 날 탓하는 널 봐.
나 혼자 있고 싶어.
매번 넌 그런 핑계로 도망칠 뿐이야. 제발 날 똑바로 봐.
제발 날 똑바로 봐.
넌 지금 이렇게 미쳐가.
지금 내 삶을 가져가.
날 이렇게 만든 건 당신이야.
넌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. 제발 그만해. 우리 이렇게 만든 건 너야.
넌 내 삶을 훔치고 또 훔치지. 나를 이렇게 만든 건 너야. 내 삶을
훔치고 또 훔치지. 내 옆에 있는 너의 이유.
원하는 만큼 가져가도 좋아. 하지만 내가 만족할 만한 결말을 써야 될 것. 그게 내가 널 용서해주는 대가야.